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우스갯소리지만 신의 직장이란 말이 있습니다. 공무원 조직의 경우 신의 직장이 갖춰야 할 조건으로는 무엇보다도 권한이 세고 승진 속도가 빠른 조직이 꼽힙니다. 여기에다 업무 강도가 상대적으로 낮고 감사원 등 외부 견제와 감시를 덜 받는 조직이라면 사박자가 모두 갖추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급여도 중요하지만 공무원들이라면 비슷한 직급에서 봉급 차이가 그리 크지는 않기 때문에 큰 변수가 되긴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공직사회에서 이른바 신의 직장에 필요한 네 가지 조건을 모두 갖춘 것이 바로 선관위라는 사실을 이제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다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선관위 고위직을 비롯한 소위 선관위 마피아들이 왜 자기 자식이나 심지어 예비 사위까지도 일단 선관위 등 국가공무원에 비해 합격하기가 쉬운 지방직 공무원으로 우선 들여보낸 뒤 온갖 불법을 동원하고 기를 써가면서 자신이 몸담았던 선관위로 내려 꽂기식 특혜 채용시키려 했는지도 짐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썩을 대로 썩어 빠진 복마전인 대한민국 선관위의 초고속 승진 실태를 들여다보면 그야말로 충격적입니다. 최근 서울신문은 선관위 부패 문제를 다룬 특집 기획기사 중에서 세자들 판친 꼼수 뒤엔 초고속 승진 신의 직장이란 제목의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해당 기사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추가로 선관위의 초고속 승진 실태를 한번 면밀하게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사에 따르면 지방선관위에서 근무 중인 A씨는 이천십칠 년 구 급으로 공직생활을 시작해 오 년 만인 이천이십이 년에 칠 급을 달았습니다. 국가직 공무원이 구 급에서 칠 급으로 가는 데 걸리는 시간이 평균 십 년인데 절반으로 단축한 것입니다. 다른 공무원 조직에서는 이 사람을 보면 승진의 달인으로 보겠지만 선관위에서는 그리 특별한 경우도 그리 대단한 경우도 아니라고 합니다. 일반 지방직 구급 공무원이 간부급인 오 급, 즉 사무관으로 승진하려면 삼십 년 가까운 세월이 필요합니다. 이 중 극소수만 사 급, 즉 서기관 이상으로 승진한 뒤 퇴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관위 구급 공무원은 이십 년이면 오 급, 즉 사무관 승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심지어 선관위에서는 구 급에서 출발하더라도 사 급 서기관이나 삼 급 부이사관, 이 급 이사관은 물론 장차관 바로 아래인 일 급, 즉 직업공무원의 최정점이라고 할 수 있는 관리관까지 갈 가능성도 다른 조직보다 훨씬 큽니다.
선관위가 아닌 다른 공직사회의 경우 구급 공무원으로 처음 출발해서 사무관 이상까지 승진하는 것은 그리 쉽지 않습니다. 반면 선관위는 사정이 전혀 딴판이어서 구급에서 출발했더라도 사무관이나 서기관까지 승진하는 것은 특별한 하자가 없는 한 따놓은 당상입니다. 심지어 다른 공무원 조직의 경우 장차관이나 일 급은 행정고시 출신이 거의 압도적으로 많다고 볼 수 있지만 선관위는 기본적으로 행정고시 출신이 아주 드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문제가 됐던 바로 자기 자식들 특혜 채용으로 문제가 된 전직 선관위 사무총장, 즉 김세환, 박찬진 장관급 사무총장 두 사람, 그리고 차관급인 송봉섭 전 사무차장, 이 세 사람 모두 장차관인데도 불구하고 단 한 명도 행정고시 출신이 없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조직 같으면 장차관까지 가기도 어려운 상황인데 선관위는 심지어 고시 출신이 아니라도 장차관까지 승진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한 조직이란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다른 조직과 차이가 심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선관위의 고위직들이 자기 자녀나 혹은 심지어 애비 사위까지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를 쓰고 선관위로 데리고 오려고 하는 것이 앞으로 어, 출세가 완전히 보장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본인들이 그런 식으로 해서 선관위에서 초고속 승진을 해왔고 선관위가 얼마나 권한이 세고 또 업무 강도는 다른 공무원 조직에 비해서 얼마나 느슨한지 그런 좋은 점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기를 쓰고 그따위 짓들을 했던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 유월 삼십일 기준 선관위 소속 구급 공무원이 팔 급으로 승진하는 데 걸린 평균 연수는 일 년 십일 개월이었습니다. 반면 다른 국가직 공무원은 같은 급수에서 승진하는 것, 즉 구 급에서 팔 급 승진하는 게 삼 년 일 개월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선관위가 다른 국가직 공무원에 비해 절반도 안 되는 시간에 승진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팔 급에서 칠 급으로 승진하는 것도 선관위에서는 평균 삼 년 십 개월이지만 국가직 공무원은 오 년 칠 개월로 이 년 가까이 차이가 났습니다. 인사혁신처에 따르면 구 급으로 임명된 국가직 공무원들은 평균 이십육 년 근무해야 오 급 승진이 가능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물론 오 급 승진, 사무관 승진까지 하지 못하고 육 급 정도에서 마치는 공무원들도 다른 국가직 공무원은 수두룩합니다. 하지만 선관위는 이십 년 안팎이면 거의 대부분 사무관으로 승진을 했다고 합니다. 선관위 승진 속도는 급수가 올라갈수록 가속도가 붙습니다. 오 급에서 사 급 승진의 경우 다른 국가직 공무원은 평균 구 년 일 개월이 걸렸으나 선관위는 오 년 육 개월이면 충분했습니다.
또 사 급에서 삼 급으로 승진하는 것도 다른 국가직 공무원은 구 년 팔 개월 걸렸는데 선관위는 평균 육 년 십 개월 만에 가능했습니다. 심지어 선관위에는 십 년째 일 급, 즉 관리관 자리에서 활동하는 고위공무원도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보통 공무원이라면 이런 일 급 공무원, 정무직 같은 경우 일, 이 년 정도 하고 퇴직하거나 혹은 아주 드물지만 장차관으로 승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선관위는 무려 십 년째 일 급 자리에 있는 공무원이 있다는 게 지금 보도 내용입니다. 선관위는 또 사, 오급 공무원이 배치돼야 하는 직위에 삼 급을 배치하면서 고위직을 정원의 사십 퍼센트 넘게 초과해 뒀습니다. 또 임기 육 년짜리 시도선관위 상임위원 일 급짜리는 이, 삼 년 단위로 끊어서 직원들이 나누어서 맡게 했습니다. 재외선거관 파견을 이유로 삼 급 다섯 명을 증원하고 실제로는 국내 승진 자리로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한 공공기관의 고위관계자는 선관위 고위공무원들이 자기 자녀가 공무원이 되기만 하면 선관위로 데려오려는 이유가 이 같은 고속 승진과 각종 인사 꼼수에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실제로 소위 세자로 불리면서 채용특혜 논란을 키우고 많은 국민들의 공분을 불러일으켰던 김세환 전 중앙선관위 사무총장의 아들은 인천 강화구청 팔 급 공무원으로 일하다가 이천이십 년 일월 경력 채용을 통해 선관위로 이직했고 육 개월 만인 같은 해 칠월 칠 급으로 승진하는 다른 조직이라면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승진 특혜를 받았습니다. 그런가 하면 선관위에는 이 단계 승진자도 다수 존재했다고 합니다. 지난해 유월 기준 최근 오 년간 구 급에서 칠 급으로 승진한 인원은 이백십사 명이라고 합니다. 팔 급에서 육 급으로 승진이 이 명, 육 급에서 사 급과 오 급에서 삼 급이 각각 일 명, 사 급에서 이 급으로 승진이 십사 명, 삼 급에서 일 급으로 승진이 한 명입니다. 구체적인 성과를 보여도 승진이 쉽지 않은데 이런 이 단계 승진은 공공기관에서 더욱 힘든 일이라고 합니다. 이러니 선관위가 최고의 직장, 신의 직장이라고 불리는 것도 너무나 당연한 일일 겁니다. 그리고 선관위 이런 초고속 승진에 대해서 대다수 공무원들이 함께 분노하는 것도 어떻게 한국의 공무원 조직에서 저따위 썩어 빠진 공무원 조직이 있을 수 있겠는가 하는 그런 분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근무기강 회의도 심각한 수준이죠. 선거 준비로 바쁠 때가 아니면 소위 딴짓도 아주 일상적으로 해왔습니다.
도선관위 공무원 한 사람은 근무 시간에 외근 처리를 하는 방식으로 법학전문대학원, 즉 로스쿨을 다니다가 적발되기도 했습니다. 또 시선관위 사무국장이라는 자는 병원에서 받은 진단서를 반복해서 사용하거나 허위병가를 셀프 결제하면서 팔 년 동안 약 백 일을 무단결근하고 심지어 칠십여 차례 무단 해외여행을 다녀오기도 했습니다. 이런 조직이 바로 대한민국 선관위입니다. 이처럼 썩어도 철저히 썩은 대한민국 선관위를 이대로 놔두고 무슨 공공부문 개혁을 운운할 수 있겠습니까? 선관위 해체까지 포함해서 반드시 철저하게 선관위를 개혁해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살펴볼 내용은 오랫동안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을 위해 헌신해온 알오티씨 애국동지회 김재수 전 회장이 권순활티비에 보내온 기고문입니다. 김재수 전 회장은 특히 민경욱 전 의원이 최근 사 일오 총선 등 선거 부정의 핵심이라고 공개적으로 지칭한 양정철 등을 겨냥해서 동네 사람들로부터 도둑이라고 지목받는 놈들은 아무 대꾸나 항의도 하지 않고 있다. 그들이 도둑질을 하지 않았다면 무고로 고소를 하든지 강력하게 항의를 해야 하는 것 아닌가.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들을 왜 가만히 두는가라고 강조했습니다. 김재수 전 회장은 이번 기고문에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시급하고 위중한 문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사 년 전에 이웃집에 도둑이 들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도둑들을 잡아서 온갖 증거를 들이댔습니다. 유튜브에서도 떠들고 해커의 지문, 비밀전령 투 무한대라는 책자를 만들어 온 동네에 뿌렸습니다. 골목골목에 모여서 저놈들이 도둑이 틀림없다고 야단들입니다. 심지어 더 카르텔이나 당신의 한 표가 위험하다라는 영화까지 만들어 마을회관과 노인정에서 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동네 사람들로부터 도둑이라고 지목받는 놈들은 아무 대꾸나 항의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이 도둑질을 하지 않았다면 무고로 고소를 하든지 강력하게 항의를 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헛소문을 터뜨리는 사람들을 왜 가만히 둡니까? 동네 사람들은 수집한 작물과 증거물들을 가지고 파출소에 갔습니다. 이웃집에 도둑이 든 것이 분명하다고 불안해서 못 살겠다고 신고를 했습니다. 파출소 소장은 이해 당사자는 신고를 하지 않는데 왜 동네 사람들이 야단이냐고 되돌려 보냈습니다. 그래서 도둑 맞은 집에 가서 당신 집에서 도둑들이 뛰어나오는 것을 동네 사람들이 봤는데 왜 신고를 하지 않느냐고 따졌습니다.
동네에서 제법 잘 살고 행세 깨나 하는 도둑맞은 당사자는 도둑맞은 줄을 모르는 듯이 아무 말을 하지 않습니다. 답답한 동네 사람들은 골목마다 매주 모여서 도둑놈 잡아라며 난리들입니다. 도둑맞은 사람들도 도둑이라고 지목받은 사람들도 침묵으로 일관하며 세월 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날이 갈수록 더 난리입니다. 여러분 이미 짐작하고 계시겠지만 김재수 전 회장이 지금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도둑맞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의힘 쪽을 말하는 거고, 도둑이라고 지목받은 사람들은 더불어민주당 세력 및 선관위 세력을 지칭하는 거겠죠. 그리고 동네 사람들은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을 요구하면서 고생하고 있는, 그야말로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일반 애국 시민들을 지칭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와 같은 현실 앞에 저는 몇 가지 의문이 생겼습니다. 첫째로, 도둑맞은 당사자들은 왜 가만히 있을까? 둘째로, 도둑으로 지목된 사람들은 억울할 것 같은데도 왜 가만히 있을까? 셋째, 신고받은 파출소에서는 증거물들을 보지도 않고 이해 당사자가 아니라며 접수도 하지 않으려고 할까? 이 세 가지 의문의 제 나름대로의 추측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도둑맞은 사람들, 도둑질한 사람들, 파출소가 한패인가? 둘째, 도둑맞은 사람들이 과거에 저지른 잘못이 많은가? 셋째, 도둑질한 사람들이 과거에 저지른 잘못이 많아서 모든 것이 드러나면 큰일 난다고 생각하는 것인가? 더욱더 이해가 안 가는 것은 동네 이장님은 다른 동네 이장들이 우리 동네를 방문했다고 바쁜 척하며 동네 사람들의 아우성을 모른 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두려워서 도둑놈들을 피하는지 제 상식으로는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아, 여기서 동네 이장님은 아마 대통령을 지칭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출소는 뭐 검찰이라든지 그런 국가기관을 가리키는 걸로 봐야겠죠. 박 대통령 탄핵 때부터 사 년 전 사 일오 선거에 부정이 있었다며 몇 년을 뛰어다녔지만 이번 총선에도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사전투표를 많이들 하라고 독려하고 선거를 치른 집단과 의원들을 보면 목이 터져라 외치며 더 이상 뛰어다닐 필요가 있는가에 회의가 듭니다. 더욱이 사 년 전보다 도둑들의 수법이 치밀해져서 전문가가 아니면 알 수가 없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속히 도둑들의 집을 뒤져서 증거를 찾아내야 할 텐데 파출소장은 골치 아픈 일을 왜 우리가 나서냐며 모른 척하고 있습니다. 연금개혁을 비롯한 오 대 개혁도 좋지만 투표한 대로 개표한다는 믿음 하나 주지 못하는 나라라면 사상 누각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도둑들이라고 지목받은 사람들은 억울해서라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이고, 도둑맞은 사람들은 서로 눈치 보지 말고 도둑맞은 재산 목록을 들고 직접 신고해야 합니다. 더 이상 동네 사람들 잠 못 자게 괴롭히지 말기를 바랍니다. 다음 선거를 생각하면 불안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계속 골목골목마다 몇 명씩 모여서 과거와 같이 몰려다니고 있습니다. 뭔가 다른 방법을 모색해야 할 것 같습니다만 쉽지 않아 보입니다. 매일 나오는 집회 공지를 보며 머리수 하나라도 채워야겠다는 심정으로 참여하는 동민들보다는 앞장서서 리드하는 분들이 더욱 각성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작은 동네에 똑똑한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정작 중요한 정의보다는 자기 주장만을 앞세우는 분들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집회를 해야만 먹고 사는 분들도 있다는 소문들이 사실이 아니기를 믿고 싶습니다. 그동안 삭발도 해보고 이제는 상여 시위까지도 해봤습니다. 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장, 반장, 파출소장은 꿈쩍도 않는데 말입니다. 도둑을 보았다는 사람들을 밤중에 뭘 잘못 본 것 같다는 마을 어른들까지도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이 동네가 이장이나 반장들 선거 하나만은 대만처럼 공정한 선거를 치를 수 있도록 끝까지 투쟁해야 할 것입니다. 자유는 그저 얻어지는 것이 아니니까요. 이렇게 알오티씨 애국동지회 제오 대 육 대 회장을 지낸 김재수 전 회장이 아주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 운동과 관련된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약간의 우화적인 표현을 써가면서 참으로 절절한 자신의 심경을 털어놓았습니다. 지금까지 권순활티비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